안녕. 오늘 시세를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세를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고요? 오늘 시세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 한 오 분, 십 분 있으면 나오는데 지금 식사를 차렸습니다. 오늘은 어버이날, 어버이 은혜에 감사를 드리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오우, 제주도?
아닐걸요? 엄마가 직접 다 말랐어요, 이거.
진짜?
어, 이거 엄마가 직접 만들고, 이거는 몇 시간 동안, 황태탕인데 몇 시간 동안 구웠는데 이렇게 하얗게 됐어요.
가지고 이게 뭐지?
콩국보다 더 좋대요. 자, 오늘은 뷔페식으로 먹겠어요.
집이죠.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넣으세요.
원래 다 뷔페식 아이가?
그건 그렇지만,
쌀, 이거 비빈다고?
네, 비빔밥이에요.
한꺼번에 비비도.
아, 싫어요.
왜?
각자 먹고 싶은 대로. 저는 고사리도 넣고,
씨, 비비주면 되겠구만.
사장님도 고사리. 어느 정도 좋아할지 몰라요. 요거는 가지나물. 가지를 말렸죠. 요거는 버섯, 상추, 고수김치. 그 다음에 간된장.
응?
간된장.
지가 비비주면 되겠구만.
괜찮을까요? 자, 그 다음에 계란.
요 국물이 들어가야 맛있지.
자, 그 다음에 참기름을요, 한 방울 더 이렇게 되겠어요.
한 방울 아니네. 또
자, 이제는 이건 사장님 젓가락. 여기 침대면 안 돼요. 어, 어서오세요.
목걸이 찾으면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안녕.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아니 아니 먹었어.
네, 저희는. 네.
라방 하고 있어요. 라방.
네.
아, 오세요. 네. 언니 성함이?
성주미. 수상.
네네.
인스타도 해요, 인스타?
네, 있어요.
오, 지반?
네.
네.
치면 나와요?
네.
어.
근데 물건은 막 그렇게 다 없고 문의하시면 됩니다.
어제는 색깔 다른 거 아닙니까? 그 원피스 아래.
어, 맞아요. <laughs> 하늘색. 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라방에. <laughs>
<laughs> 라방 나오네. 라방 사장 라방 아니.
라방 아니에요. 나 라방인 줄 알았어.
그, 그 옷이 되게 편하겠는데.
어, 편해요.
몇 개 가지고 계세요?
그래, 그래서 해가지고.
예?
이십 개예요.
근데 그래 색깔 기억하다.
몇 개?
예?
두 개. 백 개. 시원하고, 어, 아줌마 되니까.
음. 안 그래도 옷이 똑같은데 원피스 진짜 편하겠다 이랬거든.
어.
아니 이거 시원해 그래서 아까 이게 그래서 색깔 기억한 것 같아.
가져가면 돼요.
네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수고하십니다. 예. 네네. 네네. 네.
와, 맛있다.
가격 차이요?
식사들 하세요, 식사들. 나유리가 와서 우리가 이제 식사를 시작함과 동시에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시세는 어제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뭐, 제 생각에는 한 오백 원, 천 원 빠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왜냐면 제 그냥 제 생각이, 제 생각이기 때문에 오백 원, 천 원 빠졌을 것 같아요.
엄 선생님이 나왔고요.
싹싹 이걸 비비가 먹으면 맛있어요. 와, 빨리 온나 밥 먹자. 응? 나유라. 몇 분이고? 아, 이거 사 분, 오 분 넘어가면 안 되는데.
지금 네네 하셨을 때가 십이월 구일 날 하셨네요. 네네. 사 점 일
사 분, 오 분 넘어가면 안 돼.
또
화장실에서 딱 보기 딱 좋은 시간. 삼 분 요 정도가 딱 좋거든요.
사 점 일 그램 한도 고요. 지금 삼십육만 원 들어가셨거든요. 아니요.
음, 잠깐만.
잠시만요. 제가 가격 좀 알아볼게요.
음, 음, 음,
지금 하시면 삼십구만 원 나와요. 네네. 수, 네, 수공비 차이 똑같고요. 그때랑 수공 차이 똑같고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
음,
언니 삼십육만 원 하셨거든요.
음.
십육, 수공비는 지금 십육만 원.
야, 빨리.
네네. 사, 네, 로즈골드예요.
음. 너무 가까이 되면 부담스럽죠.
옐로우부터 나오죠. 근데 이제 큰 사이즈, 큰 사이즈는 핑크도 나와요. 사만 원가 피스가 나오고. 다 할 수 있고 화이트도 나와요. 로즈골드 하시면 다 우리나라에 다 나와요.
음.
큰 사이즈는 있어요. 네네. 작은 사이즈.
음.
오늘 사신 거는 하실 수 있는 십 퍼센트에 대한 걸 보내셔야 돼요.
저는 좀 오래 봤습니다.
현금, 현금하시면.
나 오래 봐도 나 먹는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맛있어요?
맛있네. 자, 내일 봐요. 석발이.